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그 어떤 호텔을 가려 하는데
안녕하세요. 강우TV에 나오는 진우입니다.
그게 좀 길다 하는데 일단 가볼게요.
아니, 강우V. 강우야, 너가 어디로 간다고 했지?
그 어떤 도어즈라는 호텔이던데.
아주 유명한 호텔이야?
예, 사람들 엄청 많대요. 일단 저기니까 가자요.
응. 강우야, 내 차 타!
거기 아니에요, 형 어디 가요?
강우야, 일단은 내 차를 타라고 나 먼저 갈게 아니요.
아, 몰라, 여기로 갈. 그렇게 윤우 형의 노란 차는 그 호텔을 떠나고. 아이 뭐야 이거.
아이, <laughs> 자, 들어가자.
아니 뭔데? 자, 자, 그럼 거기까지 다 가고 다시 영상 찍기 시작할게요. 자, 일단은 그 도어즈라는 호텔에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. 근데 몇 층인지를 까먹었으니까 물어보고 하자요.
응, 그러니까. 응. 일단은 엘리베이터를 타가지고 몇 층인지 물어봐야겠지?
왜 엘리베이터를 탄 후에 물어봐요?
아니, 엘리베이터를 타야지.
아니 왜 탄 후에 물어보냐고요. 다른 사람이 타는 것도 아닌데.
그런가.
자, 저기요, 우리 몇 층이에요?
저기요. 사장님인가요?
예, 12층이요. 형 가자요.
응. 자, 우리
12층으로 가는 엘리베이터가 두 명만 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어디 있지?
2인용, 아,
인용이 여기 있는데 이미 누가 타고 있었네.
강우야, 이제 들어가자.
자, 이거 12층 딱 눌렀어요.
타는 거 봐.
아, 떨어진다!
야!
퉁퉁, 퉁.
줘! 뭐야? 어? 뭐지? 강우야, 일단은 가야 될 것 같은데.
뭐야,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
문 열어! 문 열어!
문 열어. 핸드폰 안 들고 왔다.
아, 정신에 잃을 것 같아.
어떻게 열리는 거야?
뭐야? 아, 무서워.
문이다. 뭐야? 더 도어즈? 아니, 더 호텔?
도어즈라는 호텔이 이렇게 끔찍한 곳이었어?
여기 저번에 어떤 사람들 보니까 여기 유튜브 찍다 생방송 유튜브 찍다가 약간 실종된 사람 있던데.
강우야, 어떡해. 일단은 우리 탈출구를 찾아야 하는 거 아니야?
일단은 여기 문 열자요.
응.
제가 열게요.
강우야. 강우야.
네?
일단은 우리 간단한 부분은 편집하자.
자, 그러면 일단은
강우야, 편집해라. 강우야, 편집 눌러봐.
10번 방까지는 가볼게요. 자, 순간이 자, 윤희 형이 무섭다고 장롱에 숨었는데요. 장롱에도 뭔 괴물이 있는 걸로 아는데 괜찮으려나? 윤우 형! 윤우 형? 뭐야, 왜 말이 없어? 뭐야, 왜 윤우 형 말이 없어? 윤우 형! 윤우 형? 윤우 형! 윤우 형, 왜 말이 없어요? 아니, 윤우 형? 왜 말이 없어요? 왜 그래요, 형?
저기 안에 있는 괴물한테 붙잡혀가지고 죽을 뻔했어.
일단 가자요, 다음 방으로. 괜히 온 것 같은데요, 윤우 형, 여기.
아, 그러니까 우리 여기 왜 왔지? 다른 장롱에는 없을 테니까 우리 다른 장롱에 쓰자. 나부터 숨을래. 뭐야? 어딨지?
제가 알기론 10층부터 나오거든요?
괴물이?
네.
강우야, 어떡해. 그럼 넌 왜 이 숨을 들고 도어즈라는 호텔에 온 거야?
몰라요. 까먹고 있었어요, 그걸.
그걸 이제 기억하면 어떡해.
다시 뒤로 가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탈 수도 없고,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.
이 장롱에는 없겠지. 나 숨는다. 응. 나 잠시 안에 있다가 나갈게.
네, 저도 무서우니까 들어갈래요, 그냥.
뭐야? 안 돼. 살려줘.
오, 으, 으, 으. 뭐야? 형? 형!
어. 저,
뭐야, 형 나갔어요? 아니네. 안 돼! 형, 갈게요.
강우야, 내가 지금 영혼 상태로 널 응원하고 있거든?
뭐야, 그럼 영혼의 소리가 들리는 거야, 난?
장롱에 오래 있으면 안 돼.
나 영혼의 소리가 들리는 거야, 그럼? 뭐야, 이거. <laughs>
강우야, 진짜. 강우야, 장롱에 오래 있으면 안 돼.
알았어요. 으스스해.
강우야, 너가 탈출해야 돼. 넌 죽으면 안 돼.
여기까지만이 괴물이 안 나오는 방이다.
강우야, 너는 꼭 살아나가. 너는 꼭 살아야 돼.
무서워요.
너는 절대로 죽어선 안 돼.
여기까지 무사히 왔다.
강우야, 조심해.
그럼, 아! 뭐야? 아! 뭐야, 이거 누구야?
안 돼, 강우야, 너까지 죽어버렸구나.
어? 러쉬? 뭔 소리야, 이거. 다 영어여서 못 읽겠네.